수학 수 이 수열의 합 교과 공통문제 십이 번입니다. 십이 번은 지금 표에 채워져 있는 수들의 합을 구하라 라는 얘기인데, 그럼 우리가 생각해보면 지금 일이다라는 거는 한 개밖에 없네. 그 다음에 이다라는 거는 총 세 개가 나왔고, 삼이다라는 거는 총 다섯 개가 나오고, 사다라는 거는 지금 총 일곱 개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야. 그럼 여기까지 내가 생각해보면 지금 일이다라는 거는 한 개가 나왔고, 이다라는 수는 세 개, 삼이다라는 수는 다섯 개, 사다라는 수는 일곱 개라는 식으로 가서 총 십이다라는 수는 몇 개가 나왔을지를 생각해보면 되겠다. 따라서 우리가 규칙성을 보면 앞에 있는 수는 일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증가하는 등차 수열 자연수가 나왔다는 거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자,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수를 내가 한번 파악을 해보면 일에서 삼, 삼에서 오, 오에서 칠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는 거는 파란색의 숫자는 지금 이씩 증가하는 등차 수열이다라는 거지. 따라서 첫째 항은 지금 일이 되는 거고 공차가 이인 상황이니까 우리가 뒤에 있는 수의 수열을 에이엔이다라고 잡았을 때 그 값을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, 즉 이 엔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얘기네. 따라서 지금 네모에 들어가는 숫자는 내가 n에 십을 집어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십구다라고 할 수가 있겠다. 따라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수열은 내가 계산해보면 내가 어떤 비엔이다라는 수열을 계산했을 때 앞에는 하나씩 증가하니까 n 곱하기 이 엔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얘기지. 따라서 내가 하고자 하는 거는 이 수열을 k는 일부터 시작해서 십까지 다 더하고 싶다라는 얘기야. 그럼 계산을 해보면 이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제곱 마이너스 k는 일부터 십까지 k다라는 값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그마 공식을 이용해보면 k제곱이다라는 거는 육분의 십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십일, k다라는 거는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이 나온다. 따라서 내가 약분할 거 다 약분해주면 이다 육이다가 약분돼서 삼, 삼이다 이십일이다가 약분돼서 칠, 즉 앞에는 칠백칠십, 뒤에는 이다 십이다가 약분돼서 오가 나오니까 오십오가 나오겠지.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했었던 정답을 한번 적어보면 모든 수의 합은 칠백칠십 마이너스 오십오이기 때문에 칠백십오다라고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.